야, 거구들끼리 붙습니다.
야, 농구도 농구지만 피지컬 팀의 전략을 제대로 보겠네.
궁금합니다. 솔직히 궁금합니다. 예.
아씨, 저쪽이 어떨래나?
첫 번째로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야, 왜 부셔? 아, 진짜.
아니, 다리, 다리 살짝 올렸는데.
생각했던 대로 그냥 일, 일 번, 이 번 이렇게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갈까요?
원래대로.
아니, 원래대로.
피지컬 팀 같은 경우에는 출전 순서를 어떤 식으로 짤까요?
저는 조진형 선수를 낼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어, 피지컬 팀의 코치라면 예.
에이스를 낼 것이다.
농구팀.
농구팀은 박광재 형이 일 번 나오고
우지원 형이 나올 것 같아. 일 번을 느낌이.
농구팀 박광재.
와, 맞네, 맞네, 맞네. 아, 에이스가 나옵니다. 이야, 에이스가 나옵니다. 예.
뭐 피해가는 거 없습니다.
막내 내보냈겠지, 막내. 아, 막내, 막내. 피지컬은 근데 선, 좀 기선제압 해야 되니까 조진형 형님이 나오지 않을까요?
피지컬 팀 마선호.
마선호 선수가 나오네요.
어, 이거 사이즈가 안 맞는데요?
그러니까 피한 거죠.
피했습니까?
네, 피했어요.
사이즈가 안 맞아요.
사이즈가 안 맞는 피한 거죠. 왜냐면은 이게 첫 번째 박광재 선수가 나올 것을 예측을 하고, 줄거 주겠다 이겁니다.
예, 예상을 하고. 하고. 예, 예, 예. 버리는 카드를 이제 던져버리네요.
그래도 출전했는데 버리는
아, 아, 버리는 카드라기보다도 어, 피지컬 팀이 그 사진이 영 좀 이렇게 마음에 들지 않네요.
아, 왜 그렇죠?
어두침침하고 뭔가 약간 뭐 이렇게 썩 저 피바다가 될 것 같은 느낌. 예?
저분은 옛날로 치면은 관우 장비죠. <laughs> 여기 그 일반 병사.
아, 이거 안 되는데. 어, 이거 체급 차이가 엄청나네.
이거 이기면 초대박이다.
대박이지, 대박.
준비했던 거 잘하면 충분히 승산이 있을 거라는 계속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약간은 안쓰러운 느낌이 좀 들었어요. 아, 저랑 하다가 괜히 다치거나 이러면 좀 곤란한데 걱정이 좀 됐습니다.
야, 차이 봐. 몇 킬로 차이 나는 거야?
한, 한 칠십 킬로그램 차이 나지 않을까요? 육십, 육십, 육십 킬로그램?
야, 시즌 투의 최장신과 최단신이 만났습니다.
네,
그러네요.
야.
다윗과 골리앗이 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겁먹었어, 겁먹었어.
가서 아빠 모셔. 가서 아빠 모셔.
아빠 모셔. 애기로 보고 있다.
아빠 데려가라.
네, 양손 그대로 앉아. 앉아, 앉아. 자, 다리 삿바 잡아.
저 삿바가 잡힐까?
와, 저 사람한테 삿바 많이 잡히면 진짜 답도 없다, 답도 없어.
응, 삿바 좀 놓고.
네. 어! 처음 잡는 느낌인데 이, 이렇게 잡아서 경기를 할 수 있을까? 잡지도 못할 정도의 그런 어떤 압박감을 받아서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아. 우리 삿바 잡아.
네.
아. 자, 몸으로 줘. 아. 그렇죠? 자, 됐어. 자, 정중히, 정중히.
자, 하던 대로 합니다. 하던 대로. 자, 집중하자, 집중, 집중.
마선호 화이팅! 화이팅!
시작하면 들어온다.
자세 좋습니다. 자세 좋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이길 것인지. 야, 손을 풀었습니다. 손을 풀었습니다. 한 다리, 한 다리, 한 다리, 한 다리. 자세 좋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이길 것인지. 야, 손을 풀었습니다. 손을 풀었습니다. 한 다리, 한 다리, 한 다리, 한 다리.
나이스! 그렇지! 마선호! 나이스! 하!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곤란한데. 이러면 곤란하죠.
지영이야. 야, 내가 저것 때문에 내가.
농구팀 지금 표정이 백, 백보드 깨진 표정이에요.
예, 지금 버린 카드가.
지금 현주엽 선수 지금 현재 혼이 없습니다. 예, 혼이 나갔어요, 지금.
저 마선호 선수의 다리삿바 당김이 상당히 좋았어요. 그러면서 박광재 선수가 중심이 무너지고 말았죠. 뱀다리가 들어간 것이 패배의 원인입니다.
박광재 선수의 왼다리를 완전히 감았어요.
완전 뱀처럼.
예. 그리고 저 거구를 밀어서.
멋있었습니다. 예, 야, 야, 마선호 선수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마선호 선수가 이겼습니다.
야.